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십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로마서 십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신약 이백오십삼 페이지, 신약성경 이백오십삼, 이백오십사, 로마서 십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은 어, 누군가는 전해 주어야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죄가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죄인된 사람은 저마다 어, 행복을 얻고자 몸을, 몸부림을 치지만 결국 죄로 인해 무너질 수밖에 없고 힘들어지고 결국 그를 기다리는 것은 절망과 죽음뿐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구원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무엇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고질적인 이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역사 가운데 사람이 구원에 이르고자 시도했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구원에 이르고자 했던 것이죠. 착한 일, 선행, 공로, 종교적 고행과 불교에서 말하는 참선과 같은 그런 것들을 통해 구원에 이르고자 했던 시도였습니다. 좀 오래됐지만 성철 스님 다들 잘 아실 줄 믿습니다. 산속에 들어가 십여 년을 동구불출, 선방이나 토굴 절 밖으로 한 번도 나오지 않는 수행을 하였습니다. 장자불화, 팔 년 동안 몸을 눕히지 않고 앉은 채로 자는 그러한 수련을 했습니다. 이러한 수행을 하고서도 마지막에 다음과 같은 말을 남기고 입적하셨습니다. 일생 동안 남녀의 무리를 속여서 수미산을 덮은 죄업이 하늘을 가득 채웠다.
산채로 아비지옥에 떨어지니 한이 만갈래나 된다. 뭔가 애매하지 않습니까? 애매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자신의 노력으로 고행 또는 수행하는 종교가 불교입니다. 만약 십 년, 이십 년 이런 수행을 해야 우리 안에 죄 문제가 해결을 받게 된다면 과연 우리 가운데 몇 분이나 이런 수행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을까요? 우리 스스로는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그 어떤 방법으로도 구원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모든 인류가 죄의 급류에 휩쓸려 떠내려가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급류 밖에서 어느 누군가가 손을 내밀어 잡아서 끌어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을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저마다 구원에 이르고자 온갖 방법을 다 써보지만 결국 죄의 급류에 휩쓸려 떠내려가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구원의 길을 내셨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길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 무엇도 죄로 무너진 인생 살려내고 구원할 수는 없습니다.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으로 이끄는 유일한 방법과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 단순히 그 이름만을 말하는 것을 뜻하지 않고 예수님을 알고 그분을 믿고 고백하며 신뢰하면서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예수님만이 모든 사람이 안고 있는 문제의 해결자가 되십니다. 예수님만이, 예수님만이 참 구원자가 되십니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핵심이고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확신하는 사람들입니다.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어떤 죄를 갖고 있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사람은 예수가 아니면 어떤 방법으로도 구원을 받을 수가 없고 그 어디서도 소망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사람이 죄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의, 구원과 행복에 이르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뿐입니다. 이 유일 사상 때문에 기독교는 역사 가운데서 수없이 부딪히고 어려움과 핍박과 박해를 당해왔지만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모습 또한 굉장히 배타적이고 편협한 종교처럼 보여지기도 하는데, 그렇지만 어쩌겠습니까? 이것이 참된 진리이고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만큼은 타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죄에 대한 형벌을 십자가에서 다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죄인이 구원에 이르는 일들이 실제적으로 일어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누군가가, 누군가가 이 복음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사람은 다 죄인이고 죄를 해결하지 않으면 죽음과 절망, 심판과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 공식을 깰 수 있는 것은 사람의 노력, 어떤 선행과 공로, 종교적 고행과 깨달음을 통해서도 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보다 더 기쁜 소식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이 소식을 누군가가 전해주고 들려주어야 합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데 믿지도 않는데 어떻게 부르겠습니까? 듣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씀하는데 전파하는 자가 없는데 어떻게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죄 가운데 살아가는 무지몽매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구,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구원을 누군가가 들려주어야 합니다. 이 과정은 그 무엇으로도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되거나 생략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 힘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전도의 미련한 방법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반드시 직접 찾아가거나 데려와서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그 귀에 또렷하게 들려주어야 합니다. 복음을 들어라 구원을 받을 수가 있고, 구원을 받으려면 누군가가 복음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이 아름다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에게 살 수 있는 기쁜 소식을 전하는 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 귀찮고 부담스럽게 여겨지는 일일지 모르지만 천하보다 소중한 한 영혼을 살리는 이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이 일은 천사도 흠모하는 일이라고 찬송가 가사에도 나와 있고 성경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구원을 먼저 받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사실을 전파해야 할 사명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보다 이것을 더 잘, 더 잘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복음을 들었고 예수를 만났고 예수를 누리고 있으며 그분이 내 삶 가운데 계속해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 이 천국 복음을 열심히 전하셨습니다. 마치 우리에게 이렇게 하라고 모범을 보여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새벽 미명에 산에 올라가 기도하시고 내려오셨는데 새벽부터 예수님께 병고침을 받길 원하는 사람들, 만남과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소식을 제자들, 제자들로부터 듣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요청을 다 뿌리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지금 가야 할 곳이 있고 복음을 전해서 살려야 할 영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온 갈릴리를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갈릴리 지역에는 이백사십여 개의 마을이 있었는데 적어도 만 오천 명 이상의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마을들을 두루 다니면서 전도하려면 매일 두 마을씩만 돌아도 무려 삼 개월이 넘게 걸리는 정말로 힘에 부치는 일정입니다. 그런 빡빡한 일정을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 소아시아와 유럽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일에 평생을 바쳤습니다. 이 복음은 유럽 전역에 퍼졌고 영국에서 기독교인들이 종교의 자유를 찾아 메이플라워호라는 배를 타고 아메리카 대륙으로 건너가 그곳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미국에 들어간 그 복음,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같은 젊은이들로 하여금 조선 선교에 대한 비전을 품게 하였고, 그들이 백사십여 년 전에 이 땅에 들어와 그들을 통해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이른 줄 믿습니다. 누군가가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그 복음을 전해 주었기 때문에 지금 오늘 내가 예수 믿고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복음은 우리가 들었고 받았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복음이, 이 기쁜 소식을 나만 알고 입 꾹 닫고 옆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죽든 말든 지옥에 가든 말든 상관하지 않고 침묵해야 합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내 주변 소중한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새생명 축제가 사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모바일로 초청장 다 받으셨죠? 잘 활용하시고요. 우리의 대적 사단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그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면 이제 더 이상 전과 같이 이 사람을 자기 마음대로 끌고 다니고 죄를 미끼로 이 사람을 지옥에까지 밀어넣을 수 없다는 사실을 어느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고린도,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말씀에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사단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사람이 교회에 오는 것을 막으려고 무던히 애쓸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영혼이 이런 영적 상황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첫 번째 일이 있다면 기도하는 것이죠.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우리가 지금 전도에 관한 말씀을 받으며 새벽을 깨우고 있습니다. 함께 동참하십시오. 그리고 영혼을 살리는 데 필요하다면 얼마 남지 않았지만 한 끼 금식이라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영혼의 영적 상황을 알았다면 조금은 강하게 강권하셔야 됩니다. 조심스럽게 한번 와보세요. 초청하고 끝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기보다는 사정은 참고하시되 조금은 강하게 밀어붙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 영혼이 교회에 와서 복음을 전해들을 기회가, 구원받을 기회가 이번이 마지막이라면 이번이 마지막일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구원받기를 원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간곡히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사랑과 열정을 가지고 포기하지 말고 시각과 청각, 촉각, 오감이 사단에 막혀있는 그 영혼을 우리가 강권하여 살려내야 한다는 뜻이죠. 여러분 정말 못하시겠습니까? 누군가 내게는 이렇게까지 했는데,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것인데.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교회와 성도된 우리는 이 땅에서 선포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 어디에도 들을 수 없는 교회만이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메시지. 예수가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신다는 복음입니다. 지금도 죄에 묶인 인생들이 우리 주변에 허다하게 많습니다. 사단이 그들의 영적 숨통을 옥죄고 있고 그들은 신음하며 죽어가고 있습니다. 세상 살아가는 것 쉽지 않습니다. 호락호락하지 않지만 그들에게 놓여진 지, 죽음과 지옥, 죽음과 지옥은 그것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한 고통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 영혼이 이 땅에서의 화양 연화와 같은 짧은 인생을 끝내고 영혼을 어디서 보낼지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소홀히 여기시겠습니까?
그 영혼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 예수의 복음인 줄 믿습니다. 그 영혼에게 내가 예수가 구원자가 되심을 복음을 전해주지 않으면 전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천사가 와서 전해주지 않습니다. 다니엘처럼 손가락이 갑자기 나타나서 벽에 글씨도, 글씨를 써주지도 않습니다. 내가 전해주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고 우리의 사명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주님 앞에 데려오는 것까지까지 우리의 일이고 그 이후부터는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